안녕하세요. 전통요리연구가 박효순입니다. 오늘은 콩을 갖고 나왔어요. 이 흰콩은 메주콩이기도 한데 건강을 지키는 식물성 단백질이 가득한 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그런 콩비지찌개를 하는 것을 한번 보여주려고 합니다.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세요. 묵은 김치를 좀 갖고 왔습니다. 묵은 김치가 작년에 한 건데 아주 싱싱하게 그냥 아주 맛있게 익었습니다. 김치를 우선 송송송송 쓸어서 알맞은 크기로 쓰신 다음에 냄비에 일단은 고기와 같이 넣어서 한번 익혀주겠습니다. 송송송 김치에 김치를 좀 담아주시고요. 그리고요, 들기름을 좀 한 두 술 정도 좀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아주 또 맛있게 김치를 다 익혀야 합니다. 이렇게 볶아주겠습니다. 그리고 돼지고기는 저는 목살을 준비했는데 여러분들은 뭐 삼겹살이나 목살이나 좋은 부위 또 고르셔갖고 좀 잘잘하게 좀 썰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김치 국물 같은 경우 남아있으면 좀 다 부어주세요. 저는 김치 국물하고 속 남은 거를 좀 더 넣겠습니다. 콩비지를 하실 때는요, 이 속 내용물을 다 익혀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색이 좀 덜 날 때는 고춧가루 좀 넣어서요. 그리고 또 너무 빨갛게 하시는 거는 아니니까 또 이렇게 콩을 집어넣으면 빨그리하게 한 핑크색 빛이 나면은 아주 먹음직스러운 색이 됩니다. 마늘이 있으면 또 마늘도 넣어주셔야 되겠죠? 저는 마늘 한 술을 넣습니다. 김장김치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진 않았습니다. 그리고 고기가 들어갔으니까 후추도 조금 넣겠습니다. 우선 이렇게 볶아주세요. 그리고 단맛을 위해서 양파를 조금 넣어주겠습니다. 고기가 다 익고 김치가 아주 다 익어야 합니다. 우선 약하게 은근하게 김치를 다 익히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콩을 이렇게 불려서 한 컵, 두 컵 정도 됩니다. 한번 콩을 갈아서 이제 김치가 다 익으면 여기다 넣어주겠습니다. 그 비지찌개의 양을 좀 조절하는 거니까 물을 좀 넣어줘서 아주 곱게 갈겠습니다. 김치가 아주 다 익었어졌습니다. 김치가 아주 맛있게 익어졌네요. 여기다가 콩물을 한번 부어보겠습니다.
안 저으시면 잘못하면 튀어서 얼굴을 튈 수가 있습니다. 일단 간을 하실 때는 꼭 불을 끄세요. 왜 잘못하면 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 간을 한번 새우젓을 한 술 정도를 조그만 스푼으로 한 술 정도 넣고요. 여러분 간은 항상 보면서 하세요. 너무 걸쭉하면은 물을 넣어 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항상 튀지 않게 간을 보거나 잠시 둘 때는 불을 항상 끄신 다음에 움직이셔야 합니다. 이제 알맞게 농도가 된 것 같습니다. 파를 송송송송 썰어 놓은 파를 좀 이런 탕 같은 경우나 이렇게 끓이는 찌개에는 파가 많이 들어가면 맛있잖아요. 이제 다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보글보글 끓는 거 보일까요? 아우, 보글보글 끓네요. 불 항상 약불, 약불 꼭 명심하세요. 약불로 해서 콩 저어서 이렇게 다 익혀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콩비지찌개를 완성했습니다. 콩에는 에스트로겐이며 여성한테도 아주 좋은 거 많다고 하니까 좋은 식품을 갖고 건강 지키는 그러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